입구에 시커먼 거 봐도 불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.
알겠어요? 아, 그래요?
불이 전혀 안 들어가.
어떻게 이렇게 안 들어가?
아, 속에 여으면 조금
아니, 이렇게 안 들어갈 수가 있어.
내일 한 번 더 물어볼게요. 내일 오시니까.
이건 너무 심했다.
네.
하나도 안 들어가네.
다 그래요, 다 그래요.
다 그래요?
다 그래요. 어느 구도에 다 이래요. 연기가 바로 나오잖아.
몇 군데야, 요 불 떼는 데가.
요 한 군데예요.
한 군데요.
예.
저쪽은 아니고?
여긴 아니에요. 여기도 근데 구들.
그게 입구에 이 시커먼 자체가 안 들어간다는 거죠. 그 증거지.
이걸 그러면은 더 내리면 되나?
이 입구에서 보면은 불이 전혀 안 들어가는 거예요, 이거는.
아니, 이런 것은
저 안에 여으면 앉아 좀 날마다 떼면서 안에 여으면은 불은 좀 들어가는데 방 운목까지 안 뜨신 거요.
그러면
우리도 내일 실험해봐. 운목이 뜨시지, 우리는.
저기 아궁이를 내리면 되는 건가요? 이런 건?
우리는 아까 이게 불 떼니까 전혀 연기가 안 나왔잖아.
하나도 안 나왔어요.
그렇지 않아요?
우리 것은.
아, 선생님,
어?
하나도 안 나왔어.
불꽃이 이렇게 가잖아요.
이렇게 손설 가지고 들어가잖아.
불꽃이 이렇게 가잖아요. 불꽃이.
이건 뭐 들어가지도 않잖아.
지금도 안 들어가.
창피스럽다, 저거. 와, 저게 무슨 뭐
이게 역하 시험인데, 역하 시험이 기
대학 교수가 노는 거야. 아유, 나.